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후지혜 채널의 행복 설계사 문영규입니다. 오늘은 은행에서 쉬이 감춰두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고금리 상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은행 창구에선 먼저 적극적으로 안내해주지 않는 마치 비밀스러운 혜택 같은 정보랍니다. 혹시 나이 들어 은행 갈 일도 별로 없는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잠깐만요. 지금부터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잠자고 있던 소중한 노후 자산을 깨워 쏠쏠한 이자를 챙길 수 있는 기회가 활짝 열릴지도 모릅니다. 왜 은행은 이런 꿀정보를 쉽게 알려주지 않을까요? 글쎄요. 은행마다 나름의 사정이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일반 예금 상품보다 금리가 조금 더 높아서 많은 분들께 적극적으로 권하기가 어려운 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똑똑하고 현명한 시니어니까 이런 숨은 혜택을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육십오 세 이상만 가입 가능한 고금리 예금, 도대체 뭐가 그렇게 특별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일반적인 예금 상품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높은 이자율을 자랑합니다. 요즘처럼 금리가 낮은 시대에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죠. 조금이라도 더 높은 이자를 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둘째, 세금 우대, 즉 비과세 혜택까지 꼼꼼하게 챙겨준다는 사실. 세금 걱정은 이제 그만. 이자를 온전히 고스란히 누릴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셋째, 우리의 든든한 버팀목, 바로 연금만으로는 아무래도 조금 부족할 수 있는 생활비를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이제 노후 생활, 자금 걱정은 잠시 접어두고 보다 여유롭고 즐겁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상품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를 기준으로 몇 가지 눈에 띄는 상품들을 엄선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물론 금리라는 것은 늘 변동될 수 있으니 반드시 가입하시기 전에 꼼꼼하게 은행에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아이비케이 평생든든적금 최고연 사 점 칠 퍼센트의 놀라운 금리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역시 든든한 이름 기업은행. 신한은행의 시니어플러스 정기예금 최고연 사 점 삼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신한은행 역시 믿음직스럽죠? 우리은행의 실버사랑 예금 특판형으로 최고연 사 점 오 퍼센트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엔에이치농협은행의 엔에이치행복채움 정기예금. 농협은 언제나 우리 어르신들에게 푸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주는 곳이죠. 정확한 금리는 가입 전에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BNK부산은행의 백세청춘 실버정기예금, 특히 고연령층을 위한 특별한 이율을 적용해준다고 하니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특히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잠깐. 저축은행도 절대 빼놓을 수 없겠죠? 예전에는 저축은행 금리가 시중은행보다 훨씬 더 높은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그 차이가 점점 줄어들고 시중은행이랑 비슷해지는 추세라고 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디비저축은행 같은 곳도 꼼꼼하게 한번 알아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세금 우대 혜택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세금 우대 종합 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자 소득세를 아주 많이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비과세 혜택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 아니겠어요? 하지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금융소득, 즉 이자와 배당을 합한 금액이 연간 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안타깝게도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될 수도 있다는 사실. 미리미리 예금 만기를 적절하게 분산해서 금융소득을 똑똑하게 관리하는 센스 꼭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가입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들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금리 및 조건을 다시 확인. 은행 공식 홈페이지나 가까운 은행 창구를 방문하셔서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세요. 금리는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으니까요. 우대 금리 조건 확인, 연금 수령 계좌 등록, 자동 이체 등 다양한 우대 조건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최대한 많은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예금자 보호 여부 확인. 혹시 모를 상황에 철저하게 대비해서 예금자 보호 한도 오천만 원 내에서 가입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중도 해지 시 불이익 확인. 갑작스럽게 목돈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중도 해지 시에는 어떤 불이익이 발생하는지 미리 꼼꼼하게 확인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만을 위한 특별한 고금리 예금 상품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 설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어르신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 보내세요. 지금까지 노후지혜 채널의 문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작은 클릭 하나가 큰 응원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